지난 2년 반 동안 나라야 아작이 나든 말든 윤내란은 조요토미 히데 요시를 비롯해 요직마다 꼼꼼하게 보험성 하수인들을 배치하는 데에 모든 역량을 동원했습니다. 놀라운 업적입니다. 거기에 버금가는 윤내란의 또 하나의 치적이 있다면 바로 개신교인의 머릿속에 이재명은 악마라는 수식을 확실하게 심었다는 겁니다. 개신교인에게 악마는 협상과 대화의 대상이 아닙니다. 오로지 제거할 목표일 뿐이에요. 죽여도 양심의 가책 같은 건 없습니다. 바퀴벌레나 파리를 죽이고 괴로워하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악마를 죽였다고 고통하는 개신교인은 없습니다. 중세시대의 교황과 기독교 권력층은 윤내란과 그를 추종하는 목사들이 개신교인들에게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모든 유럽인의 머릿속을 개조함으로 교황에게 복종하지 않는 사람을 다 사탄과 악마로 보도록 만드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1209년 9월 교황은 프랑스 남부 옥시타니아 지방을 중심으로 세를 키우고 있던 영지주의 기독교 카타리파를 제거하기 위해 십자군을 구성했습니다. 대부분 살인자와 강도, 그리고 불량배로 채워진 2만 명의 십자군. 그들은 옥시타니아 지역 북부에 있는 도시 베지에 그 앞에 집결했지요. 침략을 앞두고 십자군은 떨리는 가슴을 진정시켜야만 했습니다. 두려워서? 아닙니다. 눈앞에서 아른거리는 영광 때문이었죠. 베지에에 또아리를 튼 카타리파만 제거하면 사면은 물론이고 천국으로 가는 티켓 면죄부까지 약속을 받았거든요. 그게 다가 아닙니다. 베지에 지역의 모든 재산은 뺏는 놈이 임자입니다. 말 그대로 벼락부자의 미래가 눈앞에 펼쳐져 있었어요. 십자군이라는 이름의 폭도들은 단 하루 만에 15,000명에서 2만 명에 달하는 베지의 모든 주민을 다 죽였습니다. 행여 성당으로 피신하면 살려주지 않을까? 거기로 도망친 7,000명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십자군은 성당에 걸린 은십자가로 사람들의 목을 잘랐습니다. 아니, 왜 멀쩡한 칼을 놔두고 은십자가를 썼을까요? 그게 100배, 1000배는 더 큰 고통을 주니까요. 십자군 지휘관이었던 프랑스 시토의 대수도원 원장 아말릭은 그날 밤 교황에게 급히 승전보를 보냈습니다. 근 2만 명에 달하는 시민들이 나이와 성별에 관계없이 다 칼에 맞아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수의 역사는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인류 역사는 잔혹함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흔히 배지의 대학살로 불리는 이 참극은 잔인함에 있어서 매우 예외적이고 희귀하다는 게 역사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어떻게 그런 잔인함이 가능했을까? 십자군은 자신들이 만행을 저지른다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들에게는 교황이 위임한 하나님을 위하여 라는 명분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세상을 구한다고 거룩한 희생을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있습니까? 야훼, 하나님, 또는 알라, 그게 뭐가 됐든 유일신의 이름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착하게 태어난 사람도 얼마든지 악마로 바꿀 수 있거든요. 히데 요시라는 사법 계략과 더불어 윤내란은 지금 분명히 또 하나의 카드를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그가 가장 믿는 개신교인들, 윤내란의 아가리에서 나오는 건 그 어떤 거짓말도 거짓말이 아니고 구국의 희생이라고 믿는 개신교인들, 맹신에서 안식을 찾는 그들의 비뚤어진 신앙심을 악용해 윤내란은 분명히 지금쯤 이재명 제거라는 카드를 만지작거릴 겁니다. 욕망이 추악할수록 더 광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포장하는 개신교인들, 그들의 본질을 가장 잘 꿰뚫고 있는 인간이 윤내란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검사 시절 그런 속물들을 어디 한두 명 만났겠습니까? 지금 어디선가 윤내란의 은밀한 십자군이 움직이고 있습니다.